전국 노래자랑에서 인기상을 받은 구미의 별 이윤선이 오늘 생일입니다. 생일 파티 초대를 받아서 맛나돈으로 출동했습니다. 스트릿 우먼 파이트에 나올 우리 구미의 별 이윤선 생일 축하해. 이기 삼촌이 앞으로도 윤선이를 많이 응원할게. 윤선아 화이팅! 꼭 구미의 댄서로서 대한민국을 빛내주기 바래. 화이팅! 구미 댄서 구미 가수 윤선이 어머니께서 하는 맛나돈에서 맛있는 두껍 삼겹살과 김치와 맛있게 먹었습니다. 삼겹살 너무 맛있었습니다. 삼겹살을 너무 맛있게 구워주셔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최고였습니다. 초대해 주신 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선물 받은 거야?
네, 저희 이모가 딸기랑 블루베리.
자, 하나, 둘, 김치. 오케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이쁘게 보내드릴게요. 자, 먼저 내려놓 드릴게요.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웃어야 돼, 김치. 또 웃어야 되는데. 어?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뻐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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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놀라지 말고요. 자, 하나, 둘, 김치.
대한민국을 빛내는 댄서가 되어줘. 이윤선 화이팅! 항상 응원할게. 사랑해.